You know? 김치, 불고기, 김밥 맛있어요. 사랑해요. Build a base and survive.
Yep.
안돼, 걸렸다. <laughs> No, please. No, please. Moving, moving.
No, don't fucking come there.
Don't fucking come back here.
Just leave. You're fine.
You're fine.
Don't return.
여기는 저번에 싸웠던 헬기 raid했던 애들 근처다. 망했어. 씨. 아, 망했어. 바닥에 던졌네. 안돼, 안돼. 아, 이런. 문 닫았어. 아, 이 자식 닫았어. 아, 저게 건자였어. 옥상 간다, 얘. 아, 난 집에 가야겠다. 여긴 너무 무서워. 이 지역은 너무 무서워. 야! 야! 이. 가자. 컨트리로, 아니, 아니. I'm going home. 야, 어디로 가? 그렇지. 좋아, 이제 해보는 거야. 안 돼! <laughs> 안 돼!
나올라나? 나올라나? 오케이. 190방향. 카운터 go? 카운터 go? 아, 가고 싶은데. 엉덩이가 근질근질한데 지금. 운 좋은 줄 알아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laughs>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laughs> 아니, 터렛한테 걸렸어. <laughs> 뭐 이런 경우가 있어. <laughs> 아, 문. 아, 이런 젠장. <laughs> 아이씨, 문. <laughs> 아다리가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아, 나 반대편 가서 숨어 있으려 그랬는데. <laughs> 키드하우스에 왔습니다. 우리 꼬마 잘 지내지? 너는 어느 서버에 가 있니? 이 자식 문 다 떼간 거 보소. 올라가, 올라가. 벽에 붙어. 아이씨, 뭐야. <laughs> 너 해, 나머지. 뭐하냐, 거기서? 새끼가. 어딜, 어딜. 내가 나오길 기다려? 이 쓰레기 같은 놈. 절대 안 나가지? 아니? 원한다면 나가줄게. 잠깐 기다려라, 너. 나 왔다. 내가 너네 집에 헬리콥터 내가 부쉈어. 어쩌라고? 연습 좀 했어. 어쩌라고? 아, 사다리 뗐네. 아, 옥상 올라갈라 그랬는데. 과연 그는 집에 있을 것인가? 쓰레기 같은 놈. 남의 레이드나 뺏어먹는 쓰레기 같은 놈! 하, 날씨 좋다. 여러 번 죽으면 어때? 한 번 복수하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나와라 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 얘도 우리 집 앞에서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이 쓰레기 같은. 야, 너 이거 먹고 떨어져. 선물이다. 쓰레기 같은 놈.
Who are you? 이 자식. Who are you? Get the fuck up, little bitch. 안 되겠다. 일단 난 끌 거니까 내일은 접속을 못하니까 여기까지 하고, 시원한 장면 같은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Good job, good job! 누구 온 듯? <laughs> 시원한 장면이 없어.
Ah, you like camping?
뭐라는 거야? Good job, good job!
Are you three in the team?
아트투리나티? Are you Arabian? Are you from Arabian? 아라비카?
Ah, thank you for the raid, bro.
고비 고비? 잘한다 잘한다! 아이, 저기서 쓰고 난리야. 오케이. 이번 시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irdrop 먹든가 말든가.